안녕하세요. 동학사 행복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오랜만이죠. 며칠 동안 감기도 좀 심하게 앓았고요. 목소리가 안 나와서 좀 힘들었어요. 그런데다가 도도 화분이 입고가 늦어지는 바람에 더 방송을 못했습니다. 드디어 예쁜 화분이 도착했어요. 요번에는 제가 마음에 쏙 들게 화분이 나와가지고 아주 너무 기분이 좋아요. 자, 지금부터 도도 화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화분은 미니 화분이에요. 그동안에 미니 화분을 많이 기다렸었던 분들이 많거든요. 네, 근데 요번에 콩분을 주문을 했는데 콩분이 이게 저희가 생각하는 콩분은 요 정도 사이즈거든요. 뭐 가로 오 센티미터, 세로 오, 육 센티미터 요 정도 콩분을 제가 원했는데 콩분을 조금 많이 주문을 했는데 콩분 사이즈가 아닌 요런 미니 사이즈가 나왔어요. 지금 사이즈가 육 점 오, 가로가 육 점 오에 세로가 육 센티미터 화분이 나와 버렸어요. 그 일단은 요것도 뭐 콩분이라고 주셨으니까 제가 콩분 요렇게 세트 몇 개만 지금 팔 예정이거든요. 요게 이제 일 번 세트예요. 이게 이제 첫 번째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한번 누워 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림은 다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제가 이렇게 색깔별로 이렇게 깔맞춤을 해가지고 이렇게 다섯 개 세트를 묶어 놨거든요. 이렇게 해서 오만 원입니다. 요게 이제 일 번 콩분 세트예요. 사이즈는 거의 뭐 육 점 오에서 요 정도 나와요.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손으로 만들기 물레를 돌리기 때문에 육 점 오 아니면 뭐 육 센티미터, 오 점 오 요 정도 오차는 있어요. 요거는 이제 첫 번째 이게 일 번 콩분 사이즈인데 뭐 미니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이제 이 번, 이 번 요게 이제 이 번 사이즈예요. 요것도 육 점 오, 세로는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그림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다리를 만들어서 색감도 제가 여러 가지 색상을 이렇게 넣어 드렸어요. 일 번도 다섯 개 세트 오만 원이고요. 이 번도 다섯 개 세트 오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인데 삼 번은 조금 다른 모양을 제가 요청을 드렸더니 요런 모양을 좀 만들어 주셨어요. 여기 밑에 쪽을 조금 이렇게 살짝 벌어져서 이렇게 각이 지게 조금 더 해달라고 했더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둥글게 표현해 주셨는데 요것도 나름 멋이 있죠. 요것도 사이즈가 가로가 육 센티미터고 세로가 칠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삼 번이고요. 요거는 조금 더 크네요. 이것도 요런 식으로 자, 요런 나무도 너무 예쁘죠? 요렇게 꽃그림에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게 이제 삼 번입니다. 그리고 사 번도 이제 다리가 요런 모양이에요. 요런 식으로 되어 있죠. 사이즈는 가로 육 센티미터, 세로 육 점 오입니다. 오차는 약간 영 점 오 이렇게 나올 거예요. 요런 식으로 꽃이 너무 예쁘게 잘 그려주셨죠. 자, 파란색 요렇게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요렇게 요거는 보라색이고요. 자, 콩분은 요런 식으로 이렇게 네 세트 준비되어 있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고요. 이렇게 다섯 개 묶어서 오만 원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다리 있는 거 이렇게 열 세트를 만약 구입하신다고 하면 진짜 콩분을 이렇게 콩분을 하나를 더 넣어 드릴게요. 자, 그리고 삼, 사 번 같이 묶어서 주문을 하시면 이렇게 콩분이 하나가 더 갑니다. 이렇게 일, 이, 삼, 사 다섯 개 세트에 오만 원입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요거는 이제 처음 출시되는 모양인데요. 이거 제가 아주 마음에 들어 하는 모양이거든요. 요런 식으로 각이 지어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셨어요. 얘 위에 아래로 이렇게 벌어지는 모양을 제가 그동안에 많이 요청을 했는데 지금 새로 이렇게 나왔거든요. 너무 마음에 들게 나와가지고 오자마자 제가 먼저 <laughs> 심어버렸어요. 요거 이제 블루진 금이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화분에 제가 먼저 심었어요. 정말 이쁘지 않아요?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요거는 뭐 군생, 한몸 군생을 심어도 이쁘고, 이렇게 창, 창금이에요. 얘는 창금 뭐 얼굴 하나짜리 이렇게 심어도 너무 잘 어울리죠. 색감하면서 이 모양, 아우 진짜 제가 봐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요것도 이제 금을 심었는데 요렇게 노란 색감의 나무에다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심어봤는데 요것도 너무 잘 어울려요. 다음에는 좀 군생 같은 거, 이게 이렇게 군생을 조금 심어볼까 합니다. 이렇게 세트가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요 사이즈가 진짜 너무 좋은 사이즈예요. 얘가 지금 가로가 십 센티미터고 높이가 구 센티미터예요. 이게 베란다나 키핑장이나 아주 딱 좋은 사이즈죠. 군생 심기도 좋고 창 심기도 좋고 아주 유용한 사이즈 같아요. 일단은 이게 이제 오 번 세트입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꽃하고 이렇게 구분을 해서 이렇게 해놨거든요. 그리고 얘는 이제 육 번 세트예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다음은 요게 이제 칠 번 세트입니다.
제가 조금 색깔을 달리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트 구성을 해놨거든요. 요 아이가 이게 이제 팔 번입니다. 그 사이즈는 거의 오차가 뭐 오 센티미터에서 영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똑같지는 않아요. 입구가 보면은 얘도 이렇게 얘는 약간 넓고 얘는 좁은데 거의 영 점 오 정도밖에 나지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이렇게 그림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열 번째 그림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열한 번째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게 열두 번째입니다. 십이 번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가격도 너무 저렴하게 잘 나왔어요. 요거 두 개 세트 오만 원입니다. 이 기회에 요거 많이 나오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요거 이, 이거 있을 때 얼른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가 십이 번이었고요. 다음은 십삼 번이에요. 십삼 번은 요거 십이 번보다 약간 더 큰 사이즈예요. 가로가 십이 점 오, 높이가 십 센티미터 나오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핑크베라 금 군생을 이렇게 심었거든요. 요게 이제 큰 사이즈의 화분이에요. 요 이제 새끼들이 이제 이렇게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크게 번지면은 아주 대품 군생이 되겠죠. 자, 요거는 십삼 번. 이제 사이즈가 십이, 요거 작은 사이즈하고 구분을 하면은 요렇게 차이가 있어요. 요 정도. 이렇게 차이가 나고요. 십삼 번 그림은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요거는 이제 십사 번, 요거는 이제 십오 번입니다. 요게 이제 십육 번. 자, 사이즈는 십이 점 오, 높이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요게 십칠 번이고요. 자, 이거는 십팔 번. 너무 그림이 멋스럽게 잘 표현되어 있죠. 그 다음에 요거는 십구 번입니다. 자, 요거는 이십 번이에요. 아주 화려하네요. 자, 요거는 이십일 번입니다. 요거는 이십이 번이고요. 요거는 개당 사만 원에 보내겠습니다. 요렇게 세트, 세트가 아니고 요거는 개당가로 이렇게 보내겠습니다. 자, 이십이 번까지 개당 사만 원입니다. 다음은 이제 이십삼 번 호리병이에요. 이게 이 사이즈가 제일 잘 나가는 사이즈예요. 많이 쓰임새도 좋고 그래서 제일 많이 나가는 사이즈 같아요. 자, 이십삼 번 요렇게 세트 구성해 놨고요. 다음은 이십사 번입니다.
이것은 이십오 번이고요. 자, 이십육 번입니다. 사이즈는 구 곱하기 구 센티미터예요. 오차는 영 점 오 정도 있습니다. 다음은 이십칠 번 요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이십팔 번 세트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호리병 세트가 원래 오만 원인데 제가 오천 원 할인했어요. 그래서 사만 오천 원에 두 개 세트가 가겠습니다. 자, 이십팔 번까지 호리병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다음은 이제 요거 한 사이즈 더 큰 사이즈예요. 얘는 이제 가로가 십 센티미터고 높이가 십 센티미터죠. 여기에서 약간 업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십구 번이고요. 요렇게 백합하고 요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되고요. 삼십 번 요런 모양입니다. 다음은 삼십일 번. 이렇게 튤립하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튤립이 아니라 이거 은방울꽃 같기도 한데요. 자, 요런 꽃도 너무 귀엽다. 자, 그리고 요거는 삼십이 번. 이렇게 세트가 되어 있고요. 다음은 이렇게 삼십삼 번입니다. 사이즈는 가로 십, 높이 십 센티미터입니다. 다음에는 삼십사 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요 호리병 세트도 세트에 육만 원인데 제가 오만 오천 원으로 할인을 해드렸고요. 요 세트는 제가 요 미니분이 같이 따라갑니다. 요번에는 제가 이렇게 미니분을 좀 많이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그동안에 미니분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조금 원성도 많이 듣고 판매도 좀 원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계속 못 만들어 주셔가지고 이번에 조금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보답을 하기 위해서 요, 요 세트에다가 요 미니 콩분을 넣었어요. 그래서 요 세트는 저 이십구 번부터 삼십사 번 세트에는 콩분이 할인도 하고 콩분이 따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세트에 오만 오천 원입니다. 다음으로 나온 모양은 호리병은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모양이 되어 있어요. 약간 여기 허리를 잘록하게 만들었지만 호리병 스타일은 아니고 약간 호리병보다는 낮아요. 여기 보면은 이 이십사 번 세트에 이렇게 보면은 높이는 아주 비슷하죠. 근데 모양이 이런 식으로 조금 틀려요. 짤록한 모양이고 얘는 조금 짤뚱이라 그러죠. 그런 모양이에요. 이거는 삼십오 번 세트고요. 이런 식으로. 요거는 삼십육 번입니다. 여기 안쪽이 더 넓어요, 저거보다. 그리고 삼십칠 번 호리병보다는 조금 넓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삼십팔 번이고요. 사이즈는 팔 점 오 곱하기 팔 점 오예요. 이렇게 사이즈 오차는 영 점 오 정도 있습니다. 요거는 삼십구 번이고요.
이렇게 사십 번 세트입니다. 여기 보면은 사이즈는 팔 점 오 곱하기 팔 점 오 나오고요. 요게 두 개 세트에 오만 원인데 세일해서 사만 오천 원에 보내겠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면은 이렇게 번호로 찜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호리병 중에서 제일 큰 사이즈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요 사이즈는 가로가 십일이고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나와요. 제가 여기다가 레드 글로우를 심었거든요. 이렇게 큰 아이들 이렇게 심으면은 굉장히 멋스럽죠. 굉장히 잘 어울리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심으면 될 것 같아요. 약간 큰 아이들한테 잘 어울려요. 자, 요게, 요거는 이제 세트가 아니라 낱개로 판매할 예정이에요. 이거 사십일 번이고요. 요런 모양입니다. 요거는 사십이 번입니다. 자, 사이즈는 십일 곱하기 십일입니다. 요게 사십삼 번. 아, 화려하니 너무 예쁘네요. 요것도. 그리고 요거는 사십사 번입니다. 노란 꽃도 예쁘고요. 자, 이거는 사십오 번입니다. 자, 이거는 사십육 번, 사십칠 번입니다. 요 모양은, 어우, 요것도 화사하니 예쁘네요. 사십팔 번. 자, 사십구 번. 입구가 이렇게 넓게 표현되어 있네요. 자, 요렇게, 요런 식으로 입구가 넓어요. 가로는 십일 센티미터, 높이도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십 번입니다. 이렇게 해서 요 사이즈는 제가 이제 낱개로 판매할 예정인데요. 가격은 사만 원짜리인데 지금 삼만, 개당 삼만 오천 원씩 이렇게 보낼 예정이고요. 만약에 요거 이렇게 두 세트를 구입하시면은 요 미니분 중에서도 콩분 중에서도 조금 큰 아이들을 골라서 제가 이렇게 서비스로 이렇게 보시면은 콩분은 요 정도, 콩분은 요 정도 사이즈인데 이렇게 요번에 조금 크게 만들었다 그랬죠. 이렇게 큰 사이즈를 섞어서 이렇게 같이 보내겠습니다. 두 개 세트 하시면은 이렇게 미니분이 따라갑니다. 개당 이거는 삼만 오천 원입니다. 두 개 사시면은 콩분이 미니분이 같이 갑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면 얼른 찜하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예쁜 화분들이 나와서 오늘 기분이 아주 좋아요. <laughs> 자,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동학사 행복다육이었습니다.